구월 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어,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칠 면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말씀의 제목은 영적인 부모가 그립습니다. 영적인 부모가 그립습니다. 오늘날 미국의 상징이 된 자유의 여신상은 프랑스의 조각가 바르톨디가 만든 작품입니다. 미국과 프랑스 국민들 간의 친목을 기념하기 위해 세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작품을 시작할 때 한 가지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여신상의 얼굴을 누굴로, 누구를 모델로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였습니다. 여러 유명한 사람들이 물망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바르톨디가 최종으로 결정한 모델은 자신을 낳아서 길러주신 어머니였습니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여인은 성공한 인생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들이 유명한 조각가가 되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대단한 일이기는 하지요. 그러나 이 여인에게 제가 성공한 인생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붙여준 것은 그녀의 아들로부터 존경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들이 닮고 싶고 자랑하고 싶은 어머니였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녀가 닮고 싶은 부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들이 어디 가서 면접을 볼 때 당신은 누구를 존경합니까? 이 질문 앞에 예, 저는 저희 아버지와 저희 어머니를 존경합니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부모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인생은 정말 성공한 인생이 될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나를 본받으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너희들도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인생이 되라고 권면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들어갑니다. 첫 번째, 영적인 부모가 그립습니다.
영적인 부모가 그립습니다. 십오 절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서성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습니다. 서성이 되지 말고 아버지가 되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서성과 아버지 차이는 무엇입니까? 중요한 한 가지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희생이 있는가 없는가라는 주제입니다. 서성은 희생을 하지 않습니다. 말은 잘합니다. 말 잘하는 서성은 일만 명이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묵묵히 희생하는 아버지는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먼저 가정에서 희생이라는 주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가정들이 왜 이렇게 아픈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희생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남편을 가정의 머리로 세운 것은 아내를 책임지라는 겁니다. 넓은 가슴이 되어서 아내가 그 품에서 쉬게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내가 조금만 잔소리를 하면 어떻게 된 것이 남편의 잔소리가 더 많습니다. 그것은 남편의 자리가 아닙니다. 남편은 팔을 벌리고 아내를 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을 책임지는 겁니다. 그것이 남편의 자리입니다. 아내도 예외는 아닙니다. 툭하면 옆집 이백일 호 아저씨를 들먹입니다. 옆집 아저씨는 돈도 많이 벌어온다는데, 옆집 아저씨는 공휴일마다 애를 데리고 놀러 간다는데, 옆집 아저씨는 여름 휴가에 외국 여행도 간다는데 당신은 도대체 해준 게 뭐야? 음, 그러려면 어, 옆집 아저씨랑 살면 될 텐데 왜 지금 이제 또 어, 남편과 있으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지. 압권 중에 압권은 이 여인이 어, 친정 어머니를 찾아갔을 때 발생하죠. 에, 그래도 잘 맞추면서 함께 더불어 잘 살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가 어, 권면이 되면 좋을 텐데, 그런데 오히려 더 안 좋은 쪽으로 부추기는 안타까운 일들이 예, 자주 발견됩니다. 희생하려고 하는 사람이 잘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이렇게 참 많이 얼룩지고 아픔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교회 공동체도 동일합니다. 영적인 아버지들이 있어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희생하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탕자의 비유의 등장인물 중에 형과 같은 이들만 교회에 가득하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하기도 끔찍한 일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없습니다. 돌아온 동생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 없습니다. 그저 아깝고 그저 억울하고 시기와 불평만 가득합니다. 만약 교회 안에 이런 형들만 있다면 정말 그 교회는, 어, 그 교회는 정말 끝이라고 봐야 되겠죠.
여러분, 오늘 본문 앞에 구 절에서 십삼 절의 내용이 뭐냐 하면 사도 바울이 겪은 아픔과 어려움입니다. 주리고 목마르면서 박해받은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희생을 이야기하고자 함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 자기 자랑을 가능하면 하지 않고 숨기던 사도 바울이 왜 오늘 여기 본문에서는 자신이 했던 그 희생을 그렇게 여러분 언급하는 걸까요? 그것은 영적인 아비, 영적인 부모의 삶이 무엇인가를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사도로서 이렇게 희생한 것을 좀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영적인 부모의 삶입니다. 그러니 제발 이 영적인 부모의 말을 듣고 여러분이 좀 순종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런 나를 본받아 영적인 부모의 자리로 나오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논지를 펼쳐가는 겁니다. 자기 자랑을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영적인 지도자인 내 이야기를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는 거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부모의, 부모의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기 위하여 자신이 희생했던 내용들을 언급한 것입니다. 어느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 교회가 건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욕심을 낸 건축은 아니었습니다. 교회가 계속 부흥을 하며 공간이 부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성도들이 다 마음이 모여서 한 마음으로 시작한 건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성도님 몇 분이 아, 땅을 왜 삽니까? 교회 건축을 왜 합니까? 이제 그런 비판을 했습니다. 교회가 내려진 결정에 순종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기의 주장들을 고집한 거예요. 그러더니 교회가 건축이 시작될 때 교회를 떠나버렸습니다. 삼 년 뒤에 교회 건축이 끝나자 그때 다시 슬그머니 돌아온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바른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교회 건축을 옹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는 예를 들어 드린 것은 희생을 말하고 싶어서입니다. 아비는 희생을 합니다. 스승은 말만 합니다. 그런데 갈수록 부모는, 영적인 부모는 찾기 어렵고 스승들만 많이 보입니다. 가정과 교회를 위해 말없이 희생했던 앞선 세대 어른들이 너무 그립습니다. 우리보다 더 힘든 세월 가운데도 묵묵히 헌신했던 앞선 세대 어른들의 그림이 너무 그립습니다. 과거에 한국교회가 자랑하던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기도의 뜨거움이고 또 다른 하나는 헌신하는 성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그 둘 다를 자랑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성도를 찾기가 쉽지 않고 헌신하는 성도는 찾기가 더 어렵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헌신하는 사람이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부모가 우리 교회 안에 더 많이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두 번째, 말이 아니라 능력입니다. 말이 아니라 능력입니다.
영적인 아버지의 첫 번째 특징이 희생이라면 두 번째 특징은 능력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말 잘하는 사람은 많았습니다. 이런저런 멋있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일을 위하여 헌신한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다. 여기서 능력이란 무엇일까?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해석은 삶입니다. 삶. 하나님의 능력이 바꾼 삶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중요하다는 말이죠. 말만 많고 말만 잘하고 그것은 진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스승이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아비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렇게 될까요? 왜 자꾸 말은 많고 다른 인생을 향하여 간섭과 비판하는 그런 말이 많은 사람이 되는 이유는 뭘까? 오늘 본문은 그 답을 교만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십팔 절 말씀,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 졌으나. 고린도전서를 읽어보면 바울이 아주 여러 번 이 교만에 대하여 강조를 합니다. 그 다음 줄에도 교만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십구 절 말씀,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교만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보다 높으면 안 됩니다. 사람이 말씀보다 높으면 안 됩니다. 사람이 교회보다 높으면 안 됩니다. 물론 성도들은 자기 자신 마음 가운데 생각을 할 때는 내가 하나님보다 높지 않고 하나님보다 낮은 자리에 있다고 다들 모두가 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말과 행동을 보면 반대인 것을 발견하게 되죠. 뭐 예를 들면 어떤 이런 표현들, 아, 이 문제 많은 교회, 내가 이 교회를 확 바꿔버려야 되겠다, 이런 표현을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가 교회보다 더 똑똑하다 생각하기 때문이죠. 내가 이 교회보다 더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배운 경험과 세상에서 배운 지식이 그만 그 사람의 마음을 주님과 말씀과 교회보다 높은 자리로 세우게 된 겁니다. 그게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은 내가 하나님보다 말씀보다 교회보다 높다고 생각하는 말과 행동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내가 교회를 바꾸는 게 아닙니다. 나는 교회 안에서 바뀌어야 될 존재입니다. 교회는 교회의 주인 되시는 주님이 바꾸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배운과 배운 경험과 지식으로 인하여 내가 이 교회를 어, 바꿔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생각은 교만한 생각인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한 가정에서 자녀들이 바르게 자라기 위해서는 부모의 충고와 교훈을 제대로 듣는 게 중요합니다. 듣기 싫은 소리여도 부모가 하는 교훈을 듣고 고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바르게 자랄 수 있습니다. 바울이 그런 뜻에서 오늘 지금 본문 가운데 지금 내가 영적인 부모와 같은 심정에서 말한다, 그런 가슴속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고린도 교회 형국이 어떠했느냐 하면 바울의 설교를 더 잘해, 아니야 아볼로가 설교를 더 잘해, 그런 영적인 지도자를 판단하는 분위기가 강했습니다. 그것이 그 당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현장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현장은 어느 교회 어느 역사에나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교만하면 이런 유혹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얼마나 위대한 설교를 들었느냐, 물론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그 설교를 듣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사느냐는 주제입니다. 물론 설교의 중요성은 말할 것 없습니다. 설교자의 중요성도 말할 것 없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제가 참 부끄러운 마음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그동안 설교를 할 때 항상 부끄러웠습니다만 오늘 말씀은 더욱 그러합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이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을 받는 이들은 선포된 말씀, 그 말씀을 붙들고 붙들고 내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여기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이것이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내가 말만 많은 서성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영적인 부모가 될 수 있습니다. 남들이 닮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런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 영적인 부모를 우리가 소개를 받습니다. 사도 바울이 영적인 부모로 사역했던 그 모습을 보여주며 우리들에게도, 고린도 교회 성도와 우리에게도 영적인 부모의 자리로 나오기를 초청합니다. 두 가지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희생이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공동체를 위하여, 가정과 교회를 위하여 묵묵히 희생했던 흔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이 이 귀한 희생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속상하고 억울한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 위로하시고 희생할 수 있는 믿음과 이 땅에 필요한 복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가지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이 아니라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변화된 삶의 모습을 갖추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들었던 말씀으로 내 삶이 변화된 흔적들이 하나님 차곡차곡 쌓여서, 그래서 하나님 같이 있는 사람들이 닮고 싶은 주님 닮은 사람으로 우리가 성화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교도를 말씀 받는 성도들에게 이 귀한 은혜 주셔서 하나님 많은 영적인 부모들이 우리 교회 안에 우후죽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귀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 듣는 성도들 위해 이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